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67강 한자검정 준 3급입니다. 네, 통할철. 여기도 리을 받침이 중국 발음이 리을 받침이 없다 해서 처로 발음됐네요. 네. 갑골문의 자형은 취사도구인 손력과 손으로 만드는 모습인 또우로 구성되어 식사를 마치고 음식물을 철거하는 모습이다. 손으로 솥의 도구를 드는 모습이죠. 설문에서는 고문에는 소리부호인 자축거릴 척 혹은 조음거릴 척을 더하여 글자의 모양이 바뀌었다라고 했다. 본뜻은 거두다인데 나중에 통하다로 많이 사용하게 되었다. 논어에서는 통할 통과 같은 뜻이다 라고 했다. 예, 통할 철로 구성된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철저, 통철, 투철, 철두철미 이럴 때 통할 철자가 쓰이죠. 예, 요게 뭡니까? 왜 통한다는 겁니까? 조금 거릴 척이 있죠. 간다는 뜻이죠. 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게 통하다의 뜻이 되는 겁니다. 예. 다음 넘을초. 달아날 주와 음을 나타내는 부를 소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넘다이다. 소, 초 유사 발음이죠. 예. 뭐로 달아난다는 뜻이고 이거는 음이 부르는 거죠. 예. 넘을 초, 초월한다 할 뜻이죠. 초과, 초월, 초탈, 초능력 이럴 때 이 넘을 초자를 쓰죠. 예. 통할 철은 원래 소증과 또우로 손으로 솥을 들고 음식물을 철거하는 모습인데 나중에 소리보인 조금 거릴 척, 자축거릴 척을 더한 형성자가 되었다. 그래서 통과하다의 뜻이 되는 거죠. 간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넘을 초는 달아날 주와 부를 소에서 음을 빌렸다. 예, 손으로 불러서 달아난다. 그 뭡니까? 뛰어넘는다는 거죠. 예, 달아나는 것을 불러서 뛰어넘어서 찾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넘을 초자가 되었다. 다음 볼까요? 닮을 초. 고기육과 음을 나타내는 작을 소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사람의 골육은 서로 비슷하다 해서 닮다가 본래 뜻이다. 자, 여기 다룰인데 글자의 밑에 들어갔을 때는 고기육이죠. 글자의 앞에 있을 때도 고기육이죠. 이게 오른쪽이 가거나 혼자 있을 때는 달을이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고기육이 된 겁니다. 예, 혈육은 서로 비슷하다. 차이가 별로, 고기 차이가 별로 없다. 얼굴이 형태가 보면 알 수 있다. 예, 그래서 닮을 초가 된 거죠. 그래서 불초소생은 할 때 아들이 부모를 상대로 해서 자기를 낮춰 부를 때 아버지를 닮지 못한 저는 할 때 닮을 초자를 쓰죠. 닮을 초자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초상화, 그죠? 비슷하게 그리는 거죠. 혹초, 아주 혹독하게 닮았다. 예. 그럴 때 닮을 초자를 씁니다. 다음 주춧돌초, 추로 발음됐네요. 돌석과 음을 나타내는 초나라초, 초나라초도 추죠. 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주춧돌로 가옥 기둥 아래의 머릿돌이다. 돌은 돌인데 초에서 음을 빌렸는데 어떤 돌이냐? 아주 기둥돌이다. 나라로 말하면 초나라가 큰 나라였죠, 옛날에. 예, 초나라가 진시황이 진나라하고 대결하는 남방에 있는 가장 큰 나라였죠. 그래서 이게 큰 돌로 생각해서 주춧돌이 된 것 같습니다. 주춧돌 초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주춧돌, 초석, 그죠? 그 다음에 뭐 기초과학 이럴 때 주춧돌 초를 쓰죠. 예. 닮을 초는 고기가 비슷하다, 얼굴이 닮았다 해서 닮을 초. 음을 빌렸지만은 작은 소에서 음을 빌렸지만은 유사 형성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주춧돌 초는 돌과 초나라 초에서 음을 빌렸지만 초나라가 크니까, 큰 돌이니까 바탕이 되는 주춧돌이 됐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재촉할 촉. 사람인과 음을 나타내는 발족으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사람이 발걸음을 재촉해서 걸어감을 뜻하여 본뜻은 긴박하다, 재촉하다이다. 그죠? 지읒과 치읒이 통하는 발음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기역 받침이 중국 발음 없으니까 추로 발음되고 발족도 주로 발음됐죠. 주. 예, 기역 받침이 없죠. 마찬가지 밑에 닿을 촉도 기역 받침 없이 추로 발음됐죠. 나라 이름 촉도 수로 발음되고, 그렇죠? 리을, 기역, 비읍 받침이 중국 발음에는 없다. 예. 재촉할 촉으로 구성된 단어는 뭐 있을까요? 촉구한다, 촉급하다, 촉진하다, 독촉하다. 그 다음에 그 법률 용어 최촉이란 말이죠. 최촉. 예. 자, 그 다음 닿을 촉. 불곽과 음을 나타내는 나라 이름 촉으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요 나라 이름은 뭡니까? 서촉이죠. 진나라 왼쪽에 있는 서쪽에 작은 나라죠.
본뜻은 뿔을 사물에 부딪히다 해서 전하여 범하다, 닿다의 뜻을 갖게 했다. 그죠? 요 나라 이름 촉도되고 여기 위에 눈목이 커서 애벌레 촉도되죠. 요 글자로 구성된 형성자가 많죠. 뿔각이 들어가서 닿을 촉, 물수가 들어가면 허리를 탁, 개견이 들어가면 홀로 독, 그렇죠? 기역 입성 발음으로 다 나죠. 기역 받침으로. 예. 닿을 촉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촉매작용한다. 접촉했다. 우리 사자성어로 일촉즉발. 닿았다면 바로 발사된다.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죠. 예. 재촉할 족은 사람인가 발족에서 뭘 빌렸다. 발걸음을 재촉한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닿을 촉은 뿔각과 나라 이름 촉에서 뭘 빌렸다. 뭐가 부딪힌다? 뿔이 부딪힌다. 그래서 닿을 촉이 됐다. 예. 다음 볼까요? 예. 재촉할 최. 사람인가 음을 나타내며 빠르게 움직이다. 높다의 의미를 지닌 높을 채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본뜻은 재촉하다이다. 예. 높은 것이 의미가 빨리 가서 서둘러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재촉할 채, 이게 재촉할 채가 낯선 단어지만은 우리 그 법률 용어에 자주 쓰입니다. 독촉장, 최고장 이렇게 하죠. 최고장. 예. 그 다음에 빨리 서두르게 하는 걸 최촉이라죠. 최촉. 예. 다음 쫓을 추. 쉬엄쉬엄 갈착과 간다는 뜻인 쉬엄쉬엄 갈착과 음을 나타내는 언덕부의 줄임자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갑골문의 자형은 발의 모양인 거칠지와 언덕태의 본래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금문이 와서 거칠지자가 착, 예, 쉬엄쉬엄 갈착, 이거 같은 자죠. 으로 뜻을 나타내어 쫓다 뒤따르다의 뜻이 됐다. 요거는 소전을 쓸 때 이렇게 쓰죠. 요 앞에 있는 소전 글씨에. 예. 쫓을 추로 구성된 단어 뭐 있을까요? 추가, 추구, 추모, 추억, 추적, 추종. 뭐 많은 단어가 있죠. 예, 쫓을 추. 재촉할 채는 사람인가 높을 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높은 곳이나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재촉해야 된다는 거죠. 쫓을 추는 간단한 뜻의 쉬엄쉬엄 갈착과 언덕부의 줄임자에서 음을 빌렸다. 언덕이니까 쫓아간다는 거죠. 뒤따라 쫓아간다. 예. 자, 오늘 수업 다시 볼까요? 예. 통할 철자죠. 예. 앞에 조금 걸을 철과 조금 걸을 척. 그전에는 뭡니까? 요게 손력과 손수 또 우로 소철을 들고 음식물을 철거하는 모습에서 나중에 조금 걸을 척, 자축거릴 척자를 넣어서 예, 형성자가 됐죠. 예. 그래서 통하다의 뜻이 됐죠.
그 다음 달아날 주와 부를 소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넘을 초. 그 다음 고기육과 작을 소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닮을 초. 돌석과 초나라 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주춧돌 초. 발족, 사람인과 발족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재촉할 촉. 네. 그 다음 뿔각과 나라 이름 촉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닿을 촉. 사람인과 높을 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재촉할 최. 예. 그 다음 쉬엄쉬엄 갈착과 언덕부의 주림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쫓을 추. 아, 이거 뭐 전부 다 형성자네요. 그죠? 예. 이거는 뭐 특별히 다르지만은, 이거는 초는 소에서, 예. 요 초는 요도 소에서, 요 초는 초나라 초에서, 요 촉은 족에서, 예. 요도 촉은 촉, 나라 이름 촉에서, 채는 높을 채에서, 추는 예, 태에서, 그죠? 예. 다음 읽어볼까요? 통할 철, 예. 뛰어넘을 초, 넘을 초, 닮을 초, 주춧돌 초, 재촉할 촉, 닿을 촉, 재촉할 최, 쫓을 추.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